안녕하세요. 그럼 냄새, 소독제 냄새. 오늘은 다이소깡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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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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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첫 번째, 린스입니다. 신종수영 갈 때 린스 가면서 다 뜯어줘. 짜잔. 두 번째는 그냥 다이소에 이건 우리 다이소에 없는데 팔더라고요. 포카를 넣는 건데 약간 사진 같은 거는 핑크색 있었는데 그냥 이거 하나씩 샀어요. 이렇게 말아서. 여기에 유진기 포카 넣을 거예요. 핑크색 이렇게 생겼네요. 솔직히 좀 와, 색은 다르구나. 완전 다른데? 완전 럭키비키잖아. 색상 정리를 다시 한번 할 거예요. 원형이 어때요? 제가 만들었어요. 다음 두 번째는 인덱스 다 썼었어요. 칼이 없어서 이러고 있는 건데 그래서 가떡 다셔도 잘 봐주세요. 이 인덱스는 지금 다 거의 다 쓴 게 있어서 그걸 다 쓰면 이렇게 하나씩 다시 붙일 거예요. 카멜레온 캔디인데 이렇게 운세에 따라 바뀐대요. 이거 지금 기분이 안 좋거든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좀 무섭다. 콜라 맛. 처음 엄청 이상한 맛이었어요. 점점 맛이 변하고 있어요. 짠! 1,000원에 두 개 전단지. 아빠가 사는데 이거 왜 사냐고 뭐라고 했어요. 아, 엄마가 있구나. 와! 빼고 가위가 있었네? 와! 오! 1,000원에 두 개 완전 락키비키잖아. 색깔이 아예 안 변하네?
더워, 안 덥냐?
초록색인 것 같아. 부드러운데? 마지막은 디저트인데 이건 안 뜯을 거예요. 그러면 안녕! 빠이루 티비루 따이루 티비루!